안녕하세요, 룬입니다. 제가 레이저 키츠네를 이제 한 달하고 일주일 정도 사용했는데 리뷰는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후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게 후기다 보니까 리뷰처럼 좀 내용이 세세하지가 않아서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작은데 애초에 구성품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되게 컴팩트하게 작다고 그래야 될까요? 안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 integrated suit가 들어있습니다. 이 핫토이 피규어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열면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지금은 제가 좀 사용을 해서 중고감이 느껴지는데 딱 열었을 때 그 새 제품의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 무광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구성품 이게 다예요. 뭐 설명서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상 저희가 게임할 때 만지는 게 이거 두 개이기 때문에 뭐 설명서 이런 건 따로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시면 위에다가 언박싱 하는 거 올려둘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이 무광 느낌이 되게 좋은데 아무래도 제가 한 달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씩 실기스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그런가 이 온도 차이 때문에 지문이 되게 잘 남더라고요. 무광인데도. 지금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는데도 이게 게임을 좀 오래 하고 나면은 되게 많이 남아요. 보시면 이제 이동할 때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잖아요. 이렇게 좀 몇 번 만져보고 뒤에 딱 만지잖아요? 그럼 이렇게 지문이 남아있어요. 뒷판도. 저기 왼쪽 엄지 봐봐요. 바로 남죠? 앞에를 다시 보면 엄청 많이 남습니다. 이게 안 사라질 때도 있어요. 그래도 이 키츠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무게가 팔백 그램밖에 안 돼요. 그리고 되게 얇기 때문에 휴대하기가 아주 좋더라고요. 다음은 케이블입니다. 이게 C타입으로 돼 있는데 저쪽에 꽂아서 쓰거든요. 여기에 꽂아서 씁니다. 여기가 체결하는 부분이 락을 걸 수 있게 돼 있어요. 풀었다 뺐다가. 그래서 처음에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게임할 때 이거 뺐다 꼈다 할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있으면 좋지만 굳이 없어도 문제는 없을 것 같은 기능이라 해야 될까요? 버튼의 소음이 되게 궁금하실 텐데 이 정도? 이거 영상으로 보니까 일부러 살살 누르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거 평소대로 누른 겁니다. 개세게 누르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렇게 안 시끄럽죠? 어제 대회에 이걸 들고 갔어요. 어느 정도 적응한 상태에서 사용을 해보니까 플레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を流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さあ、それでは 中継入る前にですね、また抽選プレゼントの方をご案内いたしますので、スライドをお願いします。
레이저 아츠 이쿠요! 이래서 이겼습니다. 근데 최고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너무 비싸요. 제가 네이버에서 주문을 했는데 거의 사십오만 원 정도? 뭐 포인트로 돌려받은 거 생각하면 사십이만 원이긴 한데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마감이 깔끔한 걸 원한다. 아니면 나는 라이센스 있는 걸 사용하고 싶다. 아니면은 이제 대회를 자주 나가기 때문에 휴대성이 좋은 걸 사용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난 돈이 존나게 많.